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돌이의 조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천만 원 미만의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지프의 체로키 KL 모델 이 점 영 리미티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통풍 시트, 차선 이탈 시스템, 전후방 충돌 시스템 등등 많은 옵션이 탑재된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판매 금액 저희 중고차 맛돌이에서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구백만 원대의 풀옵션 차량 찾아보기 힘드실 겁니다. 바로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성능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십팔 인치의 크롬휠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 중고차 맛돌이에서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전면부 라이트부터 보여드리면 블랙의 테두리에 날렵하게 뻗어있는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로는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세븐 슬롯 보여지고 있는데요. 물때 자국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네트와 범퍼 컨디션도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었고요. 하단부로는 전방 감지 센서, 그 밑쪽으로는 전방 레이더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양쪽 다 백화 현상 없는 라이트 컨디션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이어서 측면부 쭉 넘어오시면 측면부 도장면 상태도 관리가 되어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이어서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SUV 차량답게 넓은 공간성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측면부 살펴봤고요. 바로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도 블랙의 테두리에 테일 램프 보여지고 있었고요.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범퍼 컨디션도 양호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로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의 사륜구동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luggage 스크린 보여지고 있는데요. 내장재 컨디션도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단부로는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과 공기압 키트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 차량은 키가 작으신 분들을 배려해서 트렁크 개폐 버튼이 이 왼쪽에 붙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긴짐 수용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 양호한 컨디션의 투톤 시트 만나볼 수 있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이지액세스까지 정상 작동되었고요. 전형적인 디젤 엔진음까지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은 번호판 전구 교환하라는 경고등인데요. 영상 촬영 후에 제가 교환을 해놓도록 하겠고요. 실주행거리 십육만 오천삼백육십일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는데요. 더러워서가 아니라 관리를 좀 더 하기 위해서 사용하셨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왼쪽으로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우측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 뒤편으로는 auto rain sensor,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controls에 들어갔을 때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시고요. 내비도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한 화질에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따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과 전후방 충돌 시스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밑쪽으로는 auto stop과 full auto 에어컨, 그 위쪽으로는 drive select lane 옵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컵홀더 두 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선루프 sunshade도 버벅임 없이 정상 작동되었습니다. 일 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봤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제가 운전석을 전혀 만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쾌적한 공간성 보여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air vent, armrest에는 앞쪽에 컵홀더 두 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 열은 전반적으로 일 열보다 사용감이 덜한 모습이었고요. 네, 지금까지 지프의 체로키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전형적인 디젤의 엔진음까지 만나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천만 원도 안 하는 금액의 지프의 체로키 케이엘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돌이에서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돌이의 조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